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개천에서 용재난다의 김용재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삼성전자 매수할까요? 주식 투자 2년차 주린이에요. 곧 회사에서 성과급이 나오는데 지금 삼성전자 매수하기에 딱 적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주식 투자 시작할 때 봤던 뉴스나 전문가님들의 방송에서 다 삼성전자 10만원은 무조건 간다고 말씀 주셨던 게 기억나서요. 딱 1년만 묵혀두면 제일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큰 반등 한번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1년 안에 10만원 가지 않을까요? 라고 질문을 남겨주셨네. 오늘이 6월 7일 화요일, 현재 기준으로 삼성전자가 얼마지? 한번 봐볼까? 66,000원이네. 66,000원인데 삼성전자 10만원 가겠죠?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못 간다. 나는 못 간다고 봐. 나는 절대 못 간다고 봐. 가면 해당 영상은 삭제할 수 있도록 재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삭제를 해야 된다. 알았지? 너희들 생각은 어때? 삼성전자가 10만원 갈 것 같아? 둘 다 갈 것 같아? 넌 삼성전자 10만원 못 갈 것 같다고? 너는? 넌 왜 안 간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당장은 안 갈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못 가겠지. 삼성전자는 냅두면 언젠가 10만원 가겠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언젠간 가겠지. 결국에는 늘 그렇지만 투자라는 거는 시간의 문제인 거고 자금의 문제인 거야. 투자라는 것 자체가 돌이켜보면 결국에는 시간과 자금의 문제인 건데, 우리는 한정된 시간과 한정된 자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최대한 빠른 속도로 자금을 굴려서 목돈을 마련하는 거를 목표로 투자를 하지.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야. 언젠가 10만원 가겠지. 근데 그게 뭐 1년 안에 가주면 너무나 좋은 일이고, 2년이 걸리든 3년이 걸리든 4년이 걸리든, 그래서 너무 두리뭉실해. 언젠가는 삼성전자가 다시 10만 원을 가겠지만 우리가 과연 삼성전자가 10만 원 가는 구간을 정확하게 예측을 하고 매매를 할 수가 있을까? 결국에는 이거는 case by case 문제야. 투자자들의 성향, 투자자들의 현재 있는 환경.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시간이 되게 많아. 내가 이제 막 결혼을 했어. 32살 정도 돼. 아이를 갖겠지. 아이가 태어나겠지. 그러면 이 아이가 언젠가 10살이 되고 20살이 되고 시집을 가고 장가갈 나이가 될 거 아니야. 그런 거를 생각한다 그런다면 삼성전자를 타는 게 맞겠지. 그지? 내가 당장 쓸 금액이 아니라 내 아이들을 위해서 나중에 대학교 입학금으로 쓰겠다, 아니면 장가갈 때 시집 갈 때 돈을 좀 보태주겠다, 그러한 마음이라 그런다면 지금부터 삼성전자를 모아가는 거는 너무나 좋은 일이겠지. 모아가는 게 앞으로 우리가 걸리는 시간이 뭐 10년, 20년이 있잖아. 그러면 10년, 20년이라는 기간 동안 급하게 살 필요 있어? 없잖아. 그냥 적금 넣는다 생각하고 한 달에 그냥 한 번씩 매월 날짜를 정해서 내 월급날에 맞춰서 삼성전자를 뭐 5주만 사겠다, 뭐 10주만 사겠다, 30만 원 사겠다, 이런 식으로 매달 모아간다 그런다 그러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난 봐. 이거는 뭐야? 내가 쓸 자금이 아니라 내 아이들을 위해서 쓰려고 생각하는 기간이라는 걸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는 거고, 반대로 내가 한 1년 후에 뭐 장사를 하나 하려고 해. 가게를 하나 차리려고 해. 근데 가게에 필요한 자금이 있는데 돈이 좀 모자라. 그래서 내가 삼성전자를 좀 사놓으면 이게 수익을 보게 되면 이거 같이 수익 본 금액과 내 투자금을 합쳐가지고 가게를 하나 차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야. 그러한 관점에서 본다 그런다면 삼성전자는 지금 매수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나는 개인적으로 반대라고 생각을 해. 삼성전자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제1 종목이야. 그런 삼성전자가 작년하고 재작년 동안 근 한 2년 동안 100%가 올라갔어. 5만원짜리 주식이 거의 10만원까지 갔으니까 두 배 뛰기를 한 거란 말이야. 정말 무거운 주식이야. 주식을 한 사람이면 다 알겠지만 삼성전자는 정말 무거운 주식이야. 근데 작년하고 재작년에 우연하게 주식시장에 입문을 해가지고 우연한 기회로 우연한 삼성전자를 사가지고 단기간 내에 1년도 안 되고 2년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100%의 수익을 본 사람들은 뭔 생각을 할까? 야, 이거 많이 올라가네? 이거 변동성이 꽤 되네? 잘 올라가는 주식이네? 라고 생각하는 우리 주식 초보자분들도 많을 텐데, 기본적으로 그러한 케이스들은 없어. 삼성전자 월봉 차트를 보면 알겠지만 삼성전자가 한번 상승이 나오는 구간이 오랜 기간 동안에 걸쳐서, 근데 그 기간에 삼성전자가 100%가 올라간 거야. 예를 들어서 너 로또 1등을 당첨을 됐어. 정말 내가 운이 좋아서. 그러면 네가 또 한번 너의 인생 중에서 로또 1등 당첨될 확률이 얼마나 될까? 평생 가서 안 올 수도 있겠지. 어쩌면 20년 뒤에 30년 뒤에 또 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정말 큰 행운이 단기간에 또 올 확률이 얼마나 되겠어? 거의 없겠잖아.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야. 삼성전자가 그렇게 많이 올라간 거는 모든 시장 환경이 다 맞춰졌기 때문에 올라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러한 종목이 거의 2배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이러한 2배 가까이 상승한 종목이 단기간 내에 또 오른다? 이거는 거의 확률적으로 내가 주식을 23년을 했지만 그 23년 동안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야. 그러면 이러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무거운 주식이고 이렇게 가격 상승이 많이 날랐던 대형주가 다음 기간에는 어떻게 가야 되느냐. 고점을 찍고 나서부터 하락 구간까지 계속 빠져. 차익 실현 매물이 계속 나와. 그렇게 쭉 빠지다가 어느 순간 저점을 만들어줘. 그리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뭘 하느냐, 횡보라는 구간에 들어가기 시작을 해. 근데 이 횡보가 들어가게 되면 기본 6개월에서 1년이야. 이해가? 주식시장은 1년 360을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무거운 주식이 큰 폭으로 올라갔으면 그 다음 상승까지 걸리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 매도 쉬어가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매도 차익 실현 물량들 다 받아내야 되고 또 밑에서 다시 매수하는 시간, 기관과 외인이 달라붙어야 되는 시간이 걸리게 되고, 특히 이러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한 나라를 대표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수하고도 연결이 굉장히 관계가 많단 말이야. 근데 현재 우리나라를 비롯한 모든 세계 나라의 여러 증시들이 어때? 상황이 좋아? 안 좋지. 금리 인상 매일 나오고 있지. 하다못해 지금 물가 인상 때문에 내가 자주 먹는 라면 값도 인상되지. 그 다음에 또 뭐야, 돼지고기 값 다 올라가고 곡물 가격이 올라가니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하고 있지. 그러면 이러한 현재 시장 상황에서 삼성전자가 빠른 시간 내에 상승이 나온다? 이거는 절대 있을 수가 나는 없는 일이라고 봐. 그러면 향후 6개월에서 1년간은 삼성전자는 지금부터 쉬어가는 구간이야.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1년 안에, 1년 후에 돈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1년을 생각하고 1년 안에 6만원짜리 주식이 다시 7만원, 8만원, 9만원, 10만원 간다고 생각을 하고 삼성전자에 돈을 넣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묶이는 거야. 1년이나 시간을 날려먹는 거야. 그러면 결국 투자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이거는 비효율적인 투자가 되는 거야. 그러면 지금 당장 삼성전자가 너무나 매력적인 가격인데 본인이 생각을 해야 돼. 아, 나는 뭐 10년, 20년 후까지 생각을 한다 그러면 지금부터 모아가는 게 맞고, 단기간 내에 1년 안에 뭐 자금을 회수해야 된다. 그렇다 그런다면 삼성전자는 지금 사면 안 되겠지. 그래서 이러한 투자 관점을 생각을 해봐야 돼. 그러면 용재형 뭐 대형주들은 1년 안에 뭐 볼 것들이 있나요? 그런다고 나한테 물어보게 된다 그런다면 나는 개인적으로 2차 전지들이 굉장히 좋다고 봐. 2차 전지 대형주들이. 왜? 실적과 비전을 같이 갈 수 있고, 차라리 삼성전자에 넣을 바에 차라리 2차 전지 관련된 대형주에 넣어놓는다 그런다면 삼성전자보다는 좀 더 1년 안에 빨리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어. 물론 그게 실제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께서 오늘 삼성전자 매수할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이거는 결국 자신의 투자 환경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달리 좀 생각을 하고 매매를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분의 뭐 속사정까지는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제가 질문에 대한 답변은 이 정도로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 매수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남겨보았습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면 또 남겨주시게 되면 답변 드릴 수 있는 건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사연 신청은 아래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